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지금 패들렛으로 과제를 작성하다가 사진을 첨부하는 방법을 모른다면은 지금 핸드폰으로 사진을 첨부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선생님들이 안내하신 설명에 따라서 내용을 다 적었을 거라고 믿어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학번 이름, 여기 전체 화면 입력으로 화면을 크게 해서 보시면은 되게 작성이 편하거든요. 그래서 전체 화면 입력을 딱 여기 점 3개 있는 거에서 전체 화면 입력을 누르시면은, 아이고, 여기서 전체 화면 입력을 누르시면은 보기가 편하시고, 자, 그래서 여기 작성 방법이 학번이랑 이름, 제목을 쓰신 다음에 이제 인형을 완성한 소감과 인형에 담은 나의 새해 소망을 적고 완성된 인형을 찍은 사진을 이렇게 첨부 파일로 올리셔서 선생님이 이렇게 예를 들어 주셨잖아요. 그래서 선생님도 간단하게 이렇게 작성을 해보았고, 그리고 올리실 때 각 반의 위치에 맞게 플러스 버튼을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만약에 1반이다 라고 했을 때 이렇게 1반 플러스 눌러서 작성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근데 사진을 첨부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사진을 첨부를 해야 되는데 핸드폰으로 하게 될 경우에는 여기 사진, 여기 보시면은 사진 이렇게 카메라 기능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카메라 기능을 딱 눌러서 카메라로 촬영을 하셔도 되고요. 아이고, 카메라로 촬영을 하셔도 되고, 자, 이렇게 촬영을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사진 파일, 자기가 이미 찍은 그 니들 펠트 사진을 이렇게 파일 안에서 올리셔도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카메라 기능 말고도 여기 안에도 여기 점 3개를 누르시면은, 점 3개를 딱 누르시면은 이렇게 업로드 기능도 있어요. 업로드 기능이 여기 안에 있으니까 여기서도 카메라 또는 파일을 이렇게 다 들어가서 누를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카메라로 찍으실 분은 카메라로 그 인형을 찍으시면 되고, 그리고 파일로 찍으실 분은 파일로 이렇게 올리시면 되는 거까지 기억을 하시면서 우리 과제를 마무리를 하시길 바랍니다.